아우, 너무 더워, 씨. 아우, 짜증나. 아, 오월인데 왜 벌써 더운 거야? 아우, 씨. 선풍기 좀 켜야겠네, 씨. 오월인데 선풍기를 켜야 돼. 아우, 아우, 씨. 이제 좀 되겠지? 아우, 씨. 아우, 씨, 왜 이렇게 더워, 씨. 아우, 진짜 덥네. 이번 여름 어떻게 버티냐? 어. 안녕 여러분, 오늘도 자취생의 이 아이템을 갖고 돌아온 쎈tv 자취생 리얼극장의 치름입니다. 오늘은 어, 쿨매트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이제 날씨가 너무 덥고 지금 나 반팔을 입고 있는데 와, 진짜 벌써부터 반팔 어떡하지? 팔월 달엔 뭐 입고 다녀야 되지? 웃통을 벗을 수도 없고, 그리고 난 잘 때 이불을 요즘 안 덮고 자요, 저는. 아, 진짜 너무 더워서 진짜 팔월 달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준비한 바로 쿨매트. 이거는 제가 두 개를 사봤어요. 어, 이거 왼쪽 거는 이제 한일 의료기 업체에서 만든 쿨매트인데, 이거는 좀 저가의 상품을 저희가 하나 사봤고, 이거는 베베누보, 이제 어른들, 아이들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좀 안심 쿨매트라고 해서 나온 제품이에요. 이거는 좀 약간 고가예요. 이거는 일단 쓰리디 통기풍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게 가벼워요. 그리고 일단 패턴 자체가 너무 상반되죠. 가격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워낙에 이 베베누보에서는 이제 어른들과 아이들을 위한 상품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좀 디자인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. 패턴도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, 이거는. 어, 그리고 이렇게 딱 접었을 때도 굉장히 그냥 가벼운 소재에 약간 쓰리디 제품이라 에어메쉬로 돼 있어서 뭐 접었다가 사용해도 무방할 만큼 음, 복원력이 굉장히 좋아요. 이건 제가 이따가 한번 누워서 확인을 하고 좀 더 비교를 해볼게요. 그리고 이 한일 의료기 제품, 이거는 딱 봐도 그냥 어르신분들이 많이 사용할 것 같지 않아요? 어, 이건 딱 봐도 누가 친구가 딱 놀러 오면 뭐 어디 아프니? 이거 뭐니 찜질기야? 막 이러면서 이렇게 좀 쳐다볼 것 같아. 이거 한일 의료기라고 이렇게 또 써져 있으니까 아주 제품이 음, 브랜드가 아주 자신 있게 딱 나와 있네요. 이건 패턴 자체가 약간, 어, 좀 올드한 느낌도 드는데 뭐 되게 시원한 느낌은 있어요. 음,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젤 형식으로 아마 돼 있어서 냉각젤 국내산일 거예요. 이게 아마 잘 들어가 있어서 좀 무겁긴 한데 이렇게 접어서 관리하기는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. 음.
이것도 한번 이따가 제가 사용해보고 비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그럼 먼저 베베누보 안심 쿨매트 먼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일단 눕기 전에 온도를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온도는 한 이십육 도 정도? 어. 제가 그럼 한번 누워볼게요. 음, 일단 촉감 자체는 되게 막 매끈하다, 뭐 뽀송뽀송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약간 꺼끌꺼끌한 느낌? 에어메쉬로 되어 있고 패브릭 자체가 조금 통기성을 좋게 만들려고 했는지 약간 구멍이 송송 나 있어서 어, 촉감 자체는 그렇게 막 좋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막 불편하지도 않고, 음, 누웠을 때 근데 좀 장시간 누워있으면 자국 정도는 날 수 있겠네요. 이게 이게 좋은 점이 뒷부분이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미끄러지지 말고 말라고 미끄럼 방지 패브릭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이건 사용하기에 굉장히 아무리 뒤척여도 뭐 미끄러지지 않아서 그냥 고정돼 있어서 되게 이거는 되게 좋은 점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이렇게 구김 없이 이거는 쓰리디 에어메쉬라서 복원력이 굉장히 좋아요. 오. 근데 되게 시원한 건 잘 모르겠어요. 쿨매트 같다는 이런 느낌은 없네요. 어, 딱 그냥 손으로 만졌을, 만져만 봐도 되게 시원하네요. 이것도 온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이십사 도? 아까랑 뭐 한 일, 이 도 차이 나는데 일, 이 도 차이가 좀 나네요. 자, 그럼 한번 누워볼게요. 어, 이건 되게 촉감 자체가 되게 푹신푹신하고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어요. 이게 냉각젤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좀 있긴 해요. 확실히 베베누보보다는 딱 누웠을 때 와, 시원하다 이런 느낌은 좀 있어요. 그냥, 어, 쉽게 말하면, 어, 표현을 하자면 약간 폭포 같은 데 놀러 갔을 때 돗자리 깔고 딱 바로 누웠을 때 그 시원함? 어, 지금 눈 감고 딱 상상을 하면 되게 시원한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요거는 뭐 젤이 들어가 있어서 막 이렇게 누르면 터질 것 같지만 이거는 이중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거는 양면으로 돼 있어서 어, 이건 앞이 막 더러워지고 막 좀 그래도 그냥 뒤집어서 바로 귀찮으면 사용해도 되는 그런 제품이고, 이거는 살짝 무겁긴 해요. 냉각젤이 좀 들어가 있어서. 근데 그거 덕분에 훨씬 시원한 것 같아요. 확실히 가격은 저렴한데 시원하긴 하네요.
자, 이 베베누보 안심 쿨매트, 이거는 가격은 아마 한 칠만 원대. 근데 이게 뭐 패브릭 자체가 쓰리디 에어메쉬로 되어 있어서 좀 비싼 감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원단 자체가 조금 뭐 이렇게 보면 부들부들하니 좀 비싸서 그런지 뭐 미끄럼 방지도 있고 뭐 가볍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 칠만 원의 값어치는 조금 쿨매트가 하기에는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, 이거는 어 되게 그냥 이름 그대로 한 만 원대인데 그냥 딱 쿨매트, 되게 시원하고, 이거는 국내산 냉각재를 사용해 가지고 뭐 국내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싸지만 어 되게 이거 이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라면 이걸 사용할 것 같긴 해요. 약간 무겁긴 하고 뭐 패턴 자체가 조금 올드하긴 한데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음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용을 하고 비교해 봤는데 확실히 저 같은 경우면은 자취생들이 칠만 원대에 이거 이용하기에는 좀 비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. 이게 물론 안전성도 뭐 있다고 하고 뭐 애기들까지 뭐 사용하기에 좋다곤 하지만 자취생분들, 우리 같은 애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 비싸면서 좀 안 맞지 않았나 이런 상품인 것 같고, 이거는 굉장히 그냥 저렴하면서 어 그냥 뭐, 뭐 집에만 어차피 놓고 사용할 거니까 뭐 디자인 같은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런 거 되게 딱 누웠을 때 시원함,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나는 이거를 아마 자취생들이 사용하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추천을 좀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쿨매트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 어, 확실히 뭐 비싼 거가 무조건 좋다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싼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. 좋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뭐 그렇게 가격만 보고 안 샀으면 좋겠고, 뭐 사용해 보니까 저는 확실히 쿨매트는 시원함이 제일 중요하다. 그 느낌 그대로 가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여름에 좀 대비해서 좀 전기세도 아끼고 조금 효율적으로 살 수 있게 좀 도움을 될 수 있는 그런 센티비의 자취생 리얼극장 칠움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좀 더 좋은 상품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